한 단위농협에서 지난 이천십칠 년 생산된 양파를 냉장창고에서 보관 중 관리 미숙으로 양파가 이십 킬로그램 단위 일만 팔천망이 얼어붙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얼은 양파를 폐기하지 않고 양파즙으로 가공해 농협에서 직접 시중에 유통시키고 있는 것으로 자체 감사 결과 밝혀져 소비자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조합장은 이사회의 의결 없이 얼은 양파를 양파즙으로 가공하여 판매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익을 좀 그 손실을 만회해보자는 뜻으로 했, 했어요. 예.
이렇게 만들어진 양파즙이 유통기한 표시 없이 이미 팔백 박스가 판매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나 보이는 양파즙도 이천 박스가 판매 목적으로 농협 냉장창고에 보관 중인 것을 취재 중 확인했습니다. 해당 지자체는 유통기한이 지난 양파즙을 즉시 유통금지시켰습니다. 식품위생과 담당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즉석 판매 제조인 경우에는 네. 소비자가 양파를 가져와서 네. 바로 이렇게 제조를 해서 네. 즉석 제조해서 가지고 가는 경우에는 바로 이거 표기를 안 해도 됩니다. 네, 네. 그러나 이게 유통 시장을 네. 로 흐를 때는 반드시 표기를 해야 됩니다.
소비자의 안전한 먹거리를 관리하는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지자체는 신속하고 철저한 조사를 통해 소비자의 건강을 위협하는 먹거리 유통을 즉시 차단하고 관련자 처벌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QBC 권영진입니다.